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크게 키워줄 크리쌤입니다. 오늘도 그림을 보면서 어떤 문장을 배울지 함께 살펴볼까요? 네, 그림을 보니까요. 지금 미아랑 민호가 있는데요. 네, 달력을 보고 있네요. 미아가 What do you do in winter? 이렇게 물어보니까요. 민호가요. I build snowman in winter. 이렇게 대답하고 있는데요. 두 친구의 대화 내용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패턴은요. 너는 겨울에 무엇을 하니? 나는 겨울에 무엇을 해? 이런 패턴인데요. 대사를 살펴보면요. What do you do? 무엇을 하니? In winter. 그래서 너는 겨울에 무엇을 하니? 라는 뜻이고요. I build snowman. 그쵸? 나는 눈사람들을 만들어. 그래서 여기 복수 형태 언제요? In winter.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말하기 패턴의 비밀을 알면요. 우리가 더 문장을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패턴의 비밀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네, 의문사를 이용해서 문장 의문문 만들기인데요. 우리가 무엇인지 궁금해요. 그러면 의문사 무엇을 사용하죠? 바로 무엇을 의미하는 what을 사용합니다. 의문사의 특징이 있죠? 문장의 가장 앞에 위치한다. 그래서 이 네 개의 단어를 가지고 너는 무엇을 읽니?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그쵸? What이 가장 앞에 위치하고요. You read인데요. 그쵸? 이럴 경우에 우리가 이렇게 일반 동사라고 하죠. 비동사가 아닌 다른 동사를 일반 동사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일반 동사는 do나 does의 도움을 받아서 의문문이 되는데 you인 경우에는 do의 도움을 받아요. 그래서 이렇게 What do you do read? What do you read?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뒤에 동사만 바꾸면요. 정말 많은 문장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밀은요. 바로 전치사. 전치사 어디에 사용하죠? 명사 앞에. 그래서 앞전이잖아요. 그래서 앞에 위치한다. 네, 이 전치사가 왜 써요? 그쵸? 이거는 위치나 방향을 알려줍니다. 우리 지금까지 공부했던 건데요. Leo is in the box. 리오는요, 있습니다. 어디 있죠? In the box. 이때 in은 무슨 의미죠? 뭐뭐 안에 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두 번째 거는 무슨 의미일까요? Oliver is in the kitchen. 올리버는요, 그쵸? 주방에 있다. 그래서요, 두 번째 in은 조금 넓은 장소를 가리킬 때도 우리가 전치사 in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I live in Korea. 나는 한국에 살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나라명 앞에도 in을 사용하는데요. 오늘 배운, 그쵸?
계절명 앞에도 in을 사용합니다. 오늘 winter 앞에 in이 사용된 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이 예문을 보면요. I plant flowers. 저는요, 꽃들을 심습니다. 언제요? In spring. 봄에요. 그래서 이렇게 in이 다양하게 사용된다더라. 이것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너는 어떤 계절에 무엇을 하니? 라고 묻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는 무엇을 해? 어떤 계절에? 이렇게 대답하면 되는데요. 오늘 단어 중에서요, 저는 봄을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 봄에요. 그죠? 소풍 가잖아요. 그걸 한번 생각하면서 너는 봄에 무엇을 하니? 나는 소풍을 가, 봄에. 이렇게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첫 번째, What do you do in spring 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는, 그쵸? Go on a picnic. 소풍을 가 언제? In spring. 그래서 봄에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친구들 모두 잘했고요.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